안녕하세요. 요기요양입니다. 오늘은 가족요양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한 후 대부분은 자격증만 따고 실제 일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왜 자격증을 따놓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나중에 가족이 아프게 되면 가족요양이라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가족요양의 현실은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가족요양도 방문요양의 일종입니다. 방문요양보호사는 임금의 구성이 다양합니다. 실제 저희 센터 요양보호사님의 급여 명세서입니다. 방문요양보호사의 임금 구성이 이렇게나 다양합니다. 급여 내역에는 기본급, 주휴수당, 연차수당, 공휴일수당, 일요일수당이 있고, 공제 내역에는 국민연금, 건강보험, 장기요양보험, 고용보험, 소득세, 지방소득세 등등 아주 다양하죠. 그렇다면 가족요양보호사님도 이런 혜택을 다 받으실 수 있을까요? 일단 하나씩 보면, 먼저 주휴수당은 그 의미가 주 15시간 이상 근무하는 근로자가 일주일 동안 출근한 경우 주 1회 이상의 휴일을 부여해야 하는데, 이때 유급으로 지급하는 수당이 주휴수당입니다. 일요일날 근무하지 않았어도 일한 것처럼 일당을 지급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처럼 장시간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님 대부분이 주휴수당을 받고 계실 거예요. 그렇다면 방문요양 중에 가족요양은 어떨까요? 일반 방문요양은 1일 3, 4시간, 주 5, 6일 정도 일하시기 때문에 한 주 근무시간이 15시간이 초과해서 주휴수당의 대상이 되지만, 가족요양은 근무시간이 다르죠. 하루에 60분, 길어야 90분 정도 일을 하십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7시간에서 10시간 반, 한 달에 20시간에서 45시간까지 근무를 하시게 되시죠. 결론을 말씀드리면 가족요양은 아무리 길게 해도 한 주에 10시간 반을 일하시기 때문에 근로기준법에 언급된 주 15시간이 안 되므로 주휴수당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 연차 유급휴가는 받을 수 있을까요? 먼저 연차 유급휴가가 어떤 건지 알아볼게요. 연차 유급휴가 제도는 근로자에게 일정한 기간 근로 의무를 면제함으로써 심신의 피로를 회복해서 건강을 유지하고 근로자가 여가를 통해 사회문화적 시민생활을 누릴 수 있게 하는데 그 취지가 있습니다. 화면처럼 우리나라 근로자들은 연차 유급휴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입사한 지 1년이 안 된 경우에는 한 달 만근할 때 하나씩 생기기 때문에 총 11일, 2년차는 15일, 그 이후에는 2년마다 1일씩 늘어서 최대 25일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로자 입장에서는 휴가를 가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방문요양보호사님들은 휴가를 가고 싶어도 수급자 가정에서 원치 않고 돌봄 서비스에 공백이 생기기 때문에 휴가를 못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휴가를 못 가는 대신 연차수당이라고 하는 것을 받게 되는데요. 연차수당을 시급에 녹여서 드리고 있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가족요양을 시행하고 있는 가족인 요양보호사님들도 연차휴가를 쓸 수 있을까요? 아니면 연차휴가를 못 간다면 연차수당이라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루 근무하신 시간이 워낙 짧다 보니 안타깝게도 이 역시도 혜택을 받기 어렵습니다. 연차 유급 휴가의 목적이 너무 과도하게 일을 하면 근로자가 너무 힘들죠. 그런데 가족요양보호사는 하루 근무 시간이 1시간이고 많아봐야 1시간 반이다 보니 여기에 휴가까지 가라고 해야 될 명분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현실적으로는 하루 종일 붙어있는 경우가 대다수이고 급여로 인정되는 시간만 1시간에서 1시간 뿐이지만 법령상 근로시간만 확인하다 보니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대목입니다. 한 달에 15시간 이상, 한 달에 60시간 이상 근무하는 경우만 연차수당 혜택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퇴직금입니다. 보통 퇴직금을 많이 궁금해하세요. 계속 근로기간이 1년이 초과되면 1년에 대해서 31분 이상의 평균 임금을 퇴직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게 퇴직금 제도인데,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르면 4주간 평균하여 1주간 소정 근로시간이 15시간 이상이고 1년 이상 계속 근로한 경우에 퇴직하는 근로자에게 급여를 지급하기 위한 제도로 구분하였기 때문에 소정 근로시간이 15시간 미만인 가족요양의 경우에는 아쉽게도 여기에도 해당이 안 됩니다. 워낙 노인장기요양보험에서 인정하고 있는 근로시간 자체가 짧기 때문에 가족요양보호사들은 퇴직금 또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어르신 옆에서 24시간 한 사람이 붙어 있어야만 되는 게 아니라면 가능한 일반 방문요양도 같이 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왜냐하면 한 달 가족요양 시간과 일반 방문요양 시간을 합산해서 월 근무 시간이 총 60시간이 넘는다면 사회보험의 혜택은 물론이고 퇴직금이나 연차수당, 주휴수당 등 모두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60시간은 여러 센터에 걸쳐 있는 경우가 아니라 한 센터에서의 근무 시간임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반 방문요양까지 했을 때의 장점이 사회보험이 대표적이죠. 만약 월 60시간 미만 근무하는 일반 가족요양만 하는 경우에는 건강보험도 국민연금도 모두 직장보험이 아닌 지역보험으로 가입해야만 합니다. 월 60시간이 넘어서 직장 가입을 했을 때의 좋은 점이 뭐냐면 보험료의 50%를 직장에서 대신 납부해주므로 내가 납부해야 되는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만약 가족 중에 직장인 건강보험 가입자가 있다면 그 가족의 피부양자로 등록을 하면 되지만 그렇지 않으면 개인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요양보호사로 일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내 의사와는 달리 퇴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어르신이 돌아가시거나 병원에 입원하시거나 하면 자동으로 서비스가 종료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서비스가 종료된 후 3개월 다시 복직을 하게 되면 고용보험이 연장될 수 있습니다. 고용보험이 연장된다는 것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거죠. 3개월 이내 복직한 경우에는 전체 근로시간이 180일이 넘는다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관을 통해 일을 시작하시게 되면 산재보험은 의무가입하시게 되는데, 산재보험은 종사자가 납부하는 것이 아니라 기관에서 100% 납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 60시간 전후 근로 관련해서 4대 보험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으니 참고하셔도 좋고요. 입사일 기준으로 65세가 넘지 않으면 고용보험 유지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족요양을 시행하는 경우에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이 가족끼리 여행을 가게 되면 어떡하냐, 낮 동안 출퇴근 태그를 못 찍으면 어떡하냐, 낮에는 다른 데 갔다가 한밤중에 왔는데 한밤중에라도 가족요양이 가능하냐는 등의 질문을 주신 경우가 있어요. 가족요양의 경우에는 한밤중이어도 명절 중에 공휴일이어도 모두 가능하고 대상자 어르신과 같이 가는 여행이라면 이 또한 가족요양이 가능하십니다. 가족요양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시간 동안 대상자와 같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가족요양 시행 가능 여부가 구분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안타까운 부분은 가족요양의 경우에는 수당이 없습니다. 야간이건 공휴일이건 일요일이건 모두 근무는 가능하지만 가산이 붙지 않는다는 거죠. 원래의 금액 그대로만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시간 동안 가족과 함께하면서 돌봄을 제공하고 그 중에서 극히 일부만 급여로 지급을 받게 되는데 수당마저 없으니 가족요양이 참 힘든 부분이에요. 마지막으로 가족요양을 시행하는 요양보호사님들이 가장 불만족스러워 하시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방문당 요양 수가가 60분과 90분이 정해져 있는데 왜 나라에서 받는 금액을 그대로 전부 다 가족요양보호사에게 안 주느냐고요. 국가에서는 각 방문요양센터에 이런 업무를 관리하도록 위탁을 주고 그거에 맞는 국비를 선생님들 시급을 통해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선생님들 시급이 아니고 우리 어르신들에 대한 이용하는 이용 금액에 지원을 해주고 있는 건데, 고용보험이나 요양보호사님들의 급여 명세서에는 조회되지 않는 산재보험 등의 납부는 물론이고 한 달에 한 번 필수적으로 방문하는 사회복지사님들, 지자체와 수급자와의 중간 전달 역할, 공단 프로그램 사용 방법이나 기타 가족요양을 시행하는 방법 안내 등 가족요양이지만 이 또한 1시간이나 1시간 반 동안 제공하는 방문요양의 셈입니다. 센터에서는 일반 방문요양하고 똑같이 모든 관리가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요양보호사 국가고시를 볼 때 언급되어 있던 요양보호사의 업무를 제공해야 되는 거죠. 이러한 것에 대한 관리 및 기타 안내 관련 파일 제공 등의 업무가 센터의 업무입니다. 이러한 센터의 운영이 필요한 금액이 요양보호사 시급에 포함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센터 입장에서 인건비 지출 비율이 정해져 있지만 요양보호사님들마다 얼마를 급여로 주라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 센터별로 급여의 차이가 발생하고 있고요. 오늘은 가족요양보호사님들의 근로조건이나 혜택 및 어떻게 근무하는 게 사회보험 적용이 되는지, 가족요양의 시행 시간이나 장소에 제한이 있는지, 가족요양의 시급이 왜 센터마다 차이가 있는지 등을 알아보았습니다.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기요양이었습니다.